모셨습니다. 초대 가수 복희님의 무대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아름다운 목소리와 또 흥겨운 무대 매너로 지금 많은 사랑을 꾸준히 받고 계시는 분이에요. 오늘 이 자리에 여러분들의 큰 즐거움과 감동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와 함성으로 복희 씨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주세요.
안녕하세요. 신대리 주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노래가 신나면 함께 즐겨주세요. 노란 샤스입을 말없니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미남이 아니지만 씩씩한 생김 생기 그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아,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순정, 아, 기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입을 말없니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끌려. Yeah! 얼쑤 좋다. 아, 야릇한 마음 처음 느껴본 순정, 아, 기도 나를 좋아하고 계실까. 노란 샤스입을 말없니 그 사람이 어쩐지 나는 좋아. 어쩐지 마음에 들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좋은 곳이 있는 줄 정말 몰랐습니다. 너무 좋으네요. 분위기도 좋고, 네, 여기 계신 언니 오빠들도 너무 젊고, 칠십오 세시라고 그러셨죠? 어, 네, 이십 년 젊어 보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제 동생 같아요. <laughs>